체감온도 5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여기를 임시 거처로 좀 해놔야겠네. 됐어, 됐어. 죽진 않아, 죽진 않아. 죽진 않아. 자, 송신탑 들리고, 자, 앞으로 갈 방향. 현재 90일도 안 됐는데, 왠지 다시 해안고속도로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온도도 여기는 온도 변화도 너무 심하고 침낭도 없고 특히 그렇기 때문에 곰가죽이 있는 해안고속도로로 가서 곰가죽 침낭을 만들어서 다시 오든지 하는 걸로. 예. 송신탑을 들렸다가 갑시다. 송신탑을 들렸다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등반 하나 그냥 옆으로 거슬러 올라오나 다를 게 없어. 여긴 늑대가 없나 보네. 있는데? 늑대가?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들리긴 하네. 자, 활 남은 건 7발. 체감온도 영하 6도. 나쁘지 않아. 자, 여기가 기쁨의 계곡, 행복한 계곡. 여기 송전탑인가? 여기도? 송신탑인가? 송전탑인가? 방송탑이네, 여기는. 방송탑 언덕. 여기도 있네. 여기도 밧줄을 멜 수 있는 곳이. 자, 들어가 봅시다. 오, 커피다. 총알.
I'm not gonna be able to carry this load for much longer.
오케이. 자, 촉진제. 자, 그리고 찾던 커피. 오, 탐험용 파카? 절편. 바느질 키트. 오, 야, 쓸만한 거 많아. 이건 뭐지? 눈바지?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눈바지?
오, 손전등이 나오는구나. 그래, 놀라봐. 근데 배터리인가 뭔가 있어야 되잖아, 이게. 배터리 없다고 안 됐었는데. 통조림, 버터, 스프, 개밥 필요 없어. 물통. 자, 파카. 자, 여기 락커 다 열고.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렌즈도 있네. 렌즈 필요 없는데. 아, 문제는 근데 여기에 오, 스테로이드. 그게 없네. 오, 야, 이거 뭐야. 탄약이 5개를 줘? 이건 무조건 해안고속도로 다시 갔다 오란 소리구만.
Okay.
총을 가져와라는 소리구만. 없어. 아, 침낭이 없어, 침낭. 아, <laughs> 침낭까지 바라는 건 너무 많이 바랬나? 오, 뭐야.
Oh, thank you.
안 가도 되겠는데. 안 가도 되겠어. 침낭이 없어, 근데. 침낭을 가지러 가야 되는 것. 그리고 잠깐만. 밀실공포 30%인데 일단은 여기서 수리를 합시다. 수리를 귀덮게 하고. 와, 잠깐만. 여기도 입는 거네? 7.8? 와, 이거 진짜 좋네. 저 파카가 제일 좋은 거구나. 그 눈바지. 야, 눈바지도 사슴 가죽이 지금 헐렁했어. 사슴 가죽이 필요가 없을 정도네. 아이고. 아이. 카고바지 입고 밖에다가 눈바지. 그렇지. 요거지. 2kg, 3kg. 잠깐만, 요거 바꿀까? 차라리 늑대 갑옷 이런 거를 이제 사지 말고 어차피 천도 많으니까 그냥 요걸로 입고 다니는 게 낫나? 굳이 무겁게 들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 신발은 아까 밑에 있었고.
침낭만 문제네. 침낭을 어디서 구하냐. 9발. 괜찮은데? 여기서 총이 나와버려서 지금 살짝 고민이 되는데. 굳이 가야 하나, 아니면 여기서 곰을 잡아서 할까. 근데 그렇게 하기는 살짝, 아, 50kg인데 이거 <laughs> 너무 무거운데? 어떻게 뭘 버리고 가야 되나? 자, 49. 오케이. 잘 수가 없는데 지금. <laughs> 밀실 공포 때문에 안에서 잘 수가 없는데. 51kg. 아, 나 진짜. 어떡할까나 이걸. 자, 바지는 포기합시다. 바지는 포기해. 필요 없어 이거. 23%. 잠깐만, 그럼 여기서 살짝 보내면 되나? 어차피 여기 안에서 잘 수 있기 때문에 이거만 커피만 마시고, 커피 오케이. 커피 마시고 밖에서 좀 보내다 보면 늑대 가죽 이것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게 훨씬 좋네. 이거 두 개가 훨씬 좋아. <laughs> 뭔가 그냥 뚱보가 된 듯한 느낌이긴 한데. 자, 그럼 늑대 가죽 코트도 버립시다. 이것도 1시간 반. 밀실만 제발 사라지면. 아, 16%. 일단 커피 하나 더 마셔. 진짜 버티기다 이건. 이건 진짜 버티기다. 자, 밀실만 버티면 돼. 밀실만. 그럼 나 여기서 쉬고 가면 된단 말이야. 9% 좋았어. 그러면 3%. 오케이. 1시간 남았어. 그러면 한 번 더 수선 공부해. 자, 그리고 불이 버티면 15분 버텼어. 너 30분 더 버텨. 끝났네? 뭐야? 괜히 넣었잖아.
안 켜도 되겠다. 자, 꿋꿋이 살아남어. 꿋꿋이 살아남어. 할 게 없는데, 아, 할 게 있지. 자, 나이프를 연마를 하겠습니다. 나이프 연마를 해서 퍼센테이지 올리고 시간을 좀 보내서. 자, 그럼 이제 요거를 다 하면 날이 밝으면 해안고속도로로 가는데, 야, 이거 계획 잘 짜야 되는데? 가는 길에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89% 오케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자, 그러면 밀실 공포가 없으니까 일단 여기는 떠나고, 여기는 떠나고, 온도가 13도. 총을 다시 쓰게 되다니. 칼 쓰려고 갔던 거였는데. 자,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 길 따라가면은 이 위쪽 여긴가? 여기 길 맞나? 이쪽 길을 따라가면은 이제 미스테리 호수로 가는 동굴이 나오고, 한 바퀴를 도는 거지. 그러면 저쪽으로는 가진 않고, 늑대도 있네. 저쪽으로 가지 않고, 그럼 여기서 바로 헛간을, 농가 말고 헛간을 돌아갑시다. 밥 먹고. 이대로 바로 헛간으로 가서, 만약에 헛간 뒤쪽에 곰이 나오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곰이 나온다면 곰을 한번 잡아주고 곰 가죽을 얻어서 해안고속도로 갈 필요 없이 여기서 곰 가죽 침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있다면이고, 만약에 없으면 해안고속도로 가야 돼. 만들어 와야 돼. 그럼. 야, 온도가 27도. 야, 이 맞바람인데 벌써 온도가 다 떨어졌어.
Ugh, it's goddamn freezing.
여기 밑에 동굴 다시 가야겠네. 온도 올리러. 여기서 온도 잠깐 올리고 헛간으로 갑시다. 여기 온도는 11도? 잠깐만, 여기 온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안쪽 구석으로 가면 아까 1도 더 올랐는데? 0도. 체감온도 0, 1도. 그래, 이거라도 괜찮다. 어? 설마 안개 꼈나? 아니지? 오, 밖에 온도 좋네? 괜찮네. 자, 농가는 이쪽에 있는데 농가는 나중에 다시 가고 헛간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온도도 채웠겠다. 바로 가로질러서. 아, 쇠톱 가져와야 되는구나. 그렇네. 회색 늑대산 가기 위해서 회색 늑대산 정상에 짐들을 다 풀려면 쇠톱을 가져가야 되네. 그럼 무조건 해안고속도로 가야 된다는 거구나. 그럼 어쩌지? 바로 가야 되나? 어? 뭐야? 여기도 뭐가 있나? 저건 뭐냐? 처음 보네. 자, 왼쪽에 다리 저거 쭉 올라가면은 왼쪽에 또 헛간이 있을 거고, 여기도 뭔가 공간이 하나 있네. 여긴 처음 본다. 뭔가 별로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 더라고 장작 섬광탄. 저 섬광탄 다 필요 없거든요. 자, 여기 전봇대들 전선, 전봇대 전선을 따라서, 아, 어떡하지? 헛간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어차피 해안 고속도로는 무조건 무조건 가야 되고 쇠톱을 가져와야 되니까 그 전에 헛간을 들러서 곰을 사냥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안녕. 너 오랜만이다. 일로와. 오랜만에 총을 한번 사냥해보자. 아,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요런 거지. 자, 그러면 헛간을 가지 말고 바로 갑시다. 자, 계획이 딱 세워졌어. 지금 현재 일지가 며칠이냐? 88일인가 뭐 그럴 것 같아. 88일이고 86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럼 갔다 오면은 88일에서 90일. 아니네, 더 걸리겠네. 가는데 하루, 오는데 하루. 그럼 88일. 곰 침낭 만드는데 이틀. 90일. 그리고 뭐 좀 버티고 시간 버텨서 오면 한 90일, 90, 뭐야? 토끼인가? 95일 정도 되겠네? 자, 95일 정도. 아이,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변덕이 자꾸. 자꾸 변덕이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어차피 도전과제에서 200일 도전과제가 사라지고 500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아, 그거는 살아남는 생존 일수는 이제 의미가 없어졌고, <laughs> 500일은 사실 불가능하니까. 그러면 다음 목표인 맵을 전부 돌아다니는 게 다음 목표인데, 그럼 일단 회색 늑대산을 가야 되니까.
When I say I hate being cold, because I really do.
뭐 영하 3도인데. 영하 3도인데 뭘 그렇게 엄살을 부려. 일단은 해안고속도로를 갔다 오는데 쇠토 무조건 잊지 말고 가져와야 되고, 쇠토 말고는 없네. 이 장총은 아직 도착한 거 아니구나. 장총은 저 앞쪽 마을에다가 놓고 가면 되니까 총알만 챙겨오면 되겠네. 총알만 챙겨오고. 와, 잠깐만. 근데 무게가 그 산 오르려면은 30kg 이하야 될 텐데. <laughs> 그걸 또 어떻게 해야지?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닐 텐데.
와, 정상 가기 진짜 힘들겠다. 30km 이하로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데. 잠깐만, 저기 올라가는 것도 30km 미만이잖아? <laughs> 와, 이건 약간 베이스 캠프를 두고 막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한 두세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식량들을 옮기고 물자들 옮기고 생존하고 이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일단은 여기 상점은 여기 다 봤었고, 앞쪽 마을, 일단 마을로 먼저 가겠습니다. 마을로 가서 총을 두고 쉬고 다음날 아침에 해안고속도로로 가면 되겠지? 자, 이 집. 고기가 없네. 먹을 게 없네, 여기는. 일단 총을 두고, 자, 일단 총 두고, 어딨냐? 총 두고, 활은 다 가져가야 돼. 칼, 도끼 가져가야지. 정식 키트 버리고, 필요 없어. 지렛대도 필요 없어. 일단 무게를 줄여. 가죽들. 자, 여기 곰가죽이 76%까지 돼 있고, 요거는 챙기고, 일단 요거 대신에 늑대 가죽하고 사슴 가죽 천도 6개 정도 놔두고, 그럼 이 수리를 해야 되는구나. 수리를 합시다. 야, 10도, 4도, 6도 엄청나네. 굉장히 좋네. 늑대 가죽 코트 따위하고는 비교가 안 돼. 이렇게 수리 완료. 밥 먹고, 이거 캔을 먹어서 무게를 좀 줄여야겠다. 캔 먹고, 밑에 캔 먹고, 토마토 먹고, 위에 복숭아도 먹고, 부들개지를 좀 따올걸. 부들개지가 괜찮은 것 같은데. 0.05. 무게 대비 열량이 좋은 것 같은데 저게. 갑시다, 갑시다. 자, 해안고속도로 출발.
밖에 바람이. 아니, 왜 좀 갈라고 하면 이, 아, 나 이런 정말. 물 하나 챙기고
I wonder if I can drop any of this gear.
고기 하나 정도면 되겠지? 저기 가까우니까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가긴 하겠지만. <laughs> 맞바람이야 하필 또. 미치겠네 진짜. 그래도 안개는 안 껴서 다행이다. 길을 헤맬 일은 없겠다. 이 늑대 나올 위험이 있어. 아, 역시 말하자마자 있네. 여기 바로 앞인가? 아닌가? 하나 더 가야 되나? 아, 하나 더구나. 바로 앞은 아니고. 아닌데? 바로 앞이네. 아, 바로 앞이었네. 이제 정확한 위치를 알겠네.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자, 이건 쉬는 거 없이. 참, 다 가져왔겠지, 그치? 자, 침낭도 없고 먹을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쉬는 거 없이 바로 해안고속도로 직통, 동굴 직통. 자, 잿불 언덕 탄광. 어휴, 왜 안 켜? 버려진 광산. 자, 여기가 해안고속도로 이어지는 길이고, 여기는 나중에 올 때 석탄 저거 찾아가면 되겠다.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아하, 아, 여기 총알이 스테로이드까지 왼쪽으로 왔어야 됐네. 여기서도 왼쪽이었나? 여기 길이 살짝 헷갈리네. 아니, 나이프 1000. 어차피 이쪽으로 다시 돌아올 거니까 가는 길에 등산 재킷.
This'll come in handy.
아, 지렛대 안 가져왔네. 지렛대 안 가져왔네.
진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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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았어. 하나씩 준비되고 있어. 어, 뭐야? 어? 쇠톱이 여기 있네? 오케이. 잘 보이는 데다 두고. 그럼 <laughs> 쇠톱을 가져갈 필요 없이 그냥 곰 침낭만 만들어 오면 된다는 거네. 다 왔다. 여기는 좀 동굴이 좀 간단해서 좋은 것 같고, 총알. 이거 절연 부츠가 좋나? 이거 방수 부츠였는데 절연 부츠로 나오네. 아, 근데 달리기가 별로 안 좋네 이거. 많이 달릴 일은 없긴 하겠지만 일단 신발은 여기다 버려놓고.